자, 개발자 노트가 떴다고 하니 한번 보시죠. 핫이슈. 개발자 노트 2.4 업데이트 추가 안내 밸런스 조정에 대하여 3분 전. 야, 3분 전. 20명 받고 이제 21번째인데 F5 누르면 더 되겠죠? 클래식 개발자 노트. 지난주 개발자 노트를 통해 2.4 업데이트와 소통에 대한 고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2.4 업데이트에 대한 많은 관심과 더불어 5월 10일 오픈한 데바노트 시즌1에서도 여러분의 아이온 클래식에 대한 뜨거운 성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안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4 업데이트 추가 안내, 해방된 루드라 장비 능력치 안내, 심연의 잔의 보상 관련, 밸런스 조정에 대한 앞으로의 방향성. 그럼 5월 두 번째 개발자 노트 시작하겠습니다. 아이템 나왔네. 오케이, 오케이. 해방된 루드라 장비 능력치 안내. 오, 떴어, 떴어. 아, 루드라 지팡이가 더 좋아요? 다 정곤이랑 그게 차이가 있어요? 뭐야 이거? 각인보다는 아, 공격력이 있네. 명중, 흰공 2 낮고, 장검, 창, 양손검. 창이 그거 아니에요? 514 아닌가 각인이? 일단 지팡이도 2 낮고, 공업 붙어있고, 명중, 물치, 무방 없고, 장검, 맥댐이 217, 전투망치, 공속 마증, 적중, 마치 254, 단도 178, 단도에는 공속이 없네요. 014, 명중 149, 물치 67, 무기방어, 생명력, 보호군 시전 20%, 마증, 마치, 마저 860, 해방된 루드라 마법서, 시전 20%, 똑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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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력 똑같고 정신력만 없고, 루드라 방패, 마저 47, 105, 근데 이게 쉽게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빡세지 않을까요? 구하는 거는? 해방된 루드라 장비는 현재 구현되어 있는 장비와 향후 업데이트 예정인 콘텐츠를 고려하여 적절하게 능력치를 배분하였습니다. 기존 루드라 무기의 능력치를 계승하되 사용자의 능력치 세팅 성향에 따라 기존 장비들과 swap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 능력치는 아래와 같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각빠따보다 엄청 좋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무기를 견주어도 비벼볼 만한 장궁은 각빠따보다 좋은 것 같네요. 이게 그 각인 아이템 싹 다 비교해보면 좋긴 한데. 그리고 심연의 잔해 보상 관련. 심연의 잔해는 이제 유물 퀘스트 보상을 통한 어포, 청금, 백금훈장입니다. 이중 어포의 경우 과거 유물을 통해서만 획득이 가능했는데요. 5월 18일 2.4 업데이트 이후 심연의 잔해에서는 퀘스트를 통해 1인당 확정적으로 어포를 획득할 수 있도록 하려 합니다. 원래는 상자를 까서 먹었잖아요. 퀘스트로 1인당 확정적 어포. 근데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확정적이면은 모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모포 아니에요? 모모포? 아라카 퀘처럼? 이를 통해 확정 보상이 없어 아무것도 얻지 못한 허탈감은 조금이나마 완화하고자 합니다. 근데 뭐 유물도 되고 이것도 되지 않을까요? 2.4 업데이트 내용 중 한 가지 더 안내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지난 개발자 노트에서 말씀드렸던 랭킹 시스템의 경우 좀 더 테스트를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5월 25일 업데이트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랭킹 시스템은 5월 25일 적용 예정이며 6월 8일까지 프리시즌이 진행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프리시즌? 프리시즌이면은 보상은 없고 그냥 랭킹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할 것 같아. 근데 너무 비싸. 그 고도 4만원에서 17만원으로 올랐잖아요. 극혐. 밸런스 조정에 대한 앞으로의 방향성. 5월 10일 데바 노트 시즌 1 오픈 이후 보내주신 의견 중 가장 많은 것이 바로 밸런스 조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앞서 1, 2차 밸런스 조정을 통해 각 직업의 일부 스킬에 대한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본에는 데바노트를 통해 보내주신 내용 중 빠른 반영이 필요한 사항에 대한 수정 개선을 진행하려 합니다. 이거 나오려 하네. 첫 번째, 충 상태에서 충격 해제 스킬이 사용 가능하도록 조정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의견을 보내주셨고 데바노트에서 가장 많이 언급해 주셨던 부분입니다. 충의 스킬. 그치, 이거는 해줘야 돼요.
이건 해줘야 돼. 근데 이게는 언제 나올지 몰라서. 침묵의 충격 해제. 두 번째 기획 의도와 다르게 적용되고 있던 스킬 설정 및 효과도 수정할 예정입니다. 궁성 너프네요. 마도 그 영동 공주 속박도 뭐 그쵸? 대표적인 예로로 치유 스킬 중 불사의 장막의 경우 효율이 높은 생존기임에도 불구하고 최상급 이상 추격하나 주문서 사용 시 스킬 효과가 사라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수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수정 진행 예정입니다. 이건 몰랐어요. 이거는 이제 치유님들이 아는 거고, 추가로 살성 진격배기, 수호의 방패 반격 등 일부 스킬의 경우 특정 레벨에서 스킬의 설명이 안내된 내용과 달리 무조건 적중하여 상태 이상 유발했던 부분을 수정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거 반격 방어 그거 아니에요? 그 무조건 적중? 무조건 그거. 신장한테도 스턴 들어가는 거 이거 아니죠? 다른 건가? 뭐 아무튼 진격백이랑 방패 반격. 수정을 통해 무조건 적중이 아닌 상대 저항 수치, 저항 스킬을 고려하여 사용하도록 유도하고 공방 과정에서 방어자의 회피 스킬 사용을 정상화시키고자 합니다. 기획 의도와 달리 적용된 스킬이라도 지금까지 사용하던 스킬 효과 변경으로 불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후로도 각 직업군에 대한 밸런스 조정 예정입니다. 다양한 전투 영상을 위해 단순 하향만이 아닌 일부 스킬 상향, 각 다각도로 고민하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4 컨텐츠 추가 안내, 밸런스 조정에 대한 앞으로 방향성 안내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큰 거는 이거는 뭐 치유성, 진격배기, 방방, 그다음 침묵, 충에 풀리는 거, 밸런스 조정, 심연의 잔에 쾌보고로도 어포를 획득 가능. 제일 큰 건 이거잖아요. 아이템. 아이템. 노래소리가 너무 커요. 오, 낮췄어요. 루드라 장검, 전투망치, 루드라 단도, 루드라 보호. 노래 왜 꺼졌어? 루드라 마법서, 양손검, 창, 지팡이, 장궁, 방패. 먹으면은 만부 해야죠. 일단 능력치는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인터넷 게시판이 이러는데 보면 아이템 비교해서 많이 나오겠죠? 장검. 단검은 공속 없고, 방패. 그래도 그때 방어구는 안 나왔네. 장비가 무기만 나오나봐요. 방어구는 아니고. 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군요. 끝.